설마 이거 라디오 고, 고장나지 않겠지? 팀이 왔다. 오, 팀이 야! 오, 야, 팀이 멀쩡해. 심지어 방독면도 깨끗해. 근데 너 뭐 가져왔니? 변한 게 없는데? 야, 잠깐만. 방독면이 무사해요. 얘도 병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가져왔니? 밥? 설마 밥 가져왔어? 엄마랑 팀이 밥 주면 될 것 같은데 얘 뭐 가져왔지? 방독면 일. 물 두 개? 와, 아까부터 물 두 개씩 계속 생기네. 야, 이거 밥하고 물은 정말 많습니다 지금. 야, 우리 기다릴까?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이제 안 나가고 물하고 밥이 겁나 많으니까 그냥 계속 버티면은 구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아닌가? 그렇게 약해 빠진 생각으로는 구조를 못... 어... 일단 엄마랑 팀이 아빠를 한번 내보내보자. 어, 나도 약간 아빠를 내보내고 싶었어. 테드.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구해줄 존재는 정부밖에 없다고. 어... 정부에서 군인들을 보냈을 테니 우리는 라디오. 아, 너무 안 나가면 아빠가 미친다고? 어, 맞아요. 아빠 내보내겠습니다. 뭐지? 누가 여기서 밥 까먹었어. 라디오 옆에서 밥 먹었어, 누가. 티미는 계속 배고프네. 얘 밥 한 번 더 먹여야겠다. 자, 요번에 어? 어? 바, 야, 자, 뭐야? 좋은 소식이 있어. 라디오에서 정부의 방송이 나왔는데 생존자들을 구출하러 온다는 내용이었어. 조금만 더 버티면 여기서 나갈 수 있다고. 나이스 맨. 아, 이거 짜르봄바죠? 어, 지금 짜르봄바입니다. 어, 좋아요. 여기서 나는 선택을 해야 한다. 나는 아빠를 믿겠어. 일단 팀이 밥 주고요. 어, 아빠. 일단 가방을 쥐어주고, 그 다음에 방독면을. 아빠한테 진짜 많이 줬다 지금. 아빠 한 건 해와야 돼 지금. 저 우리 아버지 지금 어 일하러 가셨습니다. 지금 출근하셨어요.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하고 있어. 일단 테드한테 모든 걸 걸었다 지금. 메리제인 탈수. 티미는 계속 배고프네. 물 다 주고 티미 밥 줍시다. 어, 물 다 주고 티미 밥 줘. 오케이. 우리는 길 모퉁이에 있는 가게가 아직 남아있는지 확인하려고 잠깐 밖으로 나갔어. 어둠 속에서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빛나는 두 눈이 이쪽을 향하고 있었다고. 이거 뭐 막아야겠네. 뭐 짐승인 것 같은데?
총으로 막아야 되겠지? 어, 막아봅시다 한번. 총 부서, 부서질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아, 설마 총 부서지나? 아니겠지? 제발, 제발. 플리즈! 나이스. 무사합니다. 건강해요, 소총. 우리 소총 건강합니다. 어, 티미도 이제 탈진밖에 없고요. 메리제인 배고픔. 어, 좋아요. 일단 쫓아냈고. 나 저 총이 고, 고장날 줄 알고 좀 무서웠다고. 일단은 이 메리제인을 밥을 줘야 될 것 같고. 아니 근데 이 탈진은 대체 어떻게 고치는 거야 저거? 탈진을 어떻게 고-, 고쳐야 되지? 그냥 밥 먹이면 되나? 너 밥 먹어. 어, 밥 먹어. 샤워가 하고 싶다. 비누를 하나도 챙기지 못했어. 아, 일단 냄새를 없앨 수 있는 도구가 없어요. 어떡하냐 이거. 이거 병 걸릴 것 같은데? 병 걸릴 것 같은데 왠지? 아우 쉣! 삼 인궁이야. 아! 아니 이런 미친. 와, 한 방에? <laughs> 와. 아, 저 뭐냐 이거 장난 아니야 지금? 야, 이거 약, 아빠가 약을 가져와도 안 되겠는데? 아픔, 아픔.
삼 인궁 오졌다.
아, 이언님 후원 감사해요. 아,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자, 기다려봐. 누구, 일단은 티미를 고치자. 티미를 고쳐. 엄마랑 제일 어린애가 면역력이 약할 거니까 일단은 티미를 고쳐주고, 어, 목마름, 목마름, 목마름. 어, 일단 물은 다 안 줘도 될 것 같고. 아, 아빠가 바-, 약을 가져와야 되는데. 일단 물 줘, 물 줘. 어차피 너네 별로 못 살 것 같거든? 물 줘. 가방이 왔대. 집 앞에 가방 왔거든요? 이 상황에서 내가 뭐 이렇게 뺄 필요 없지. 먹어, 먹어. 누가 놨어. 약이, 약이 있을 수도 있어. 어차피 지금보다 더 나빠지진 않아. 뭐냐, 방금. 뭐, 뭐, 가져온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대체 뭐야. 부비트랩? 폭발했어?
폭발했다고? 폭발했는데 어, 어차피 똑같아요. 어, 부비트랩 폭발했는데 똑같아. 어, 똑같습니다. 어, 아니구나. 돌로리스 다쳤구나. 아, <laughs> 아, 돌로리스 이 스택이구나. 어, 붕대가 많네. 어, 괜찮아. 밥 먹으면 난다. 엄마 밥 먹어. 원래 사람은 만병통치약이 밥이라고. 밥 먹으면 돼. 밥 먹어. 보급품이 너무나도 부족하다고. 노인 전용 아파트가 있었지. 거기도 분명히 물자를 보유하고 있을 테고. 그래. 우리보다 나이 많이 먹은 노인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 쳐들어가서 약을 가져와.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 노인 공격? 약 없냐? 아, 나 약 없네. 이, 이 인성질까지 했는데 약이 없네. 밥 네 개 훔쳐왔어. 와, 쓰레기네. 야, 노인 전용 아파트에 가서 밥을 네 개 훔쳐왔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laughs> 야, 이제 아빠가 와야 돼. 엄마랑 메리제인이 죽어가고 있다고 지금. 죽어가고 있어. 아빠 지금 슈퍼맨 됐네요. 야, 이거 예감이 좋다. 지금 아빠가 슈퍼맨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거 아빠가 뭔가 지금 슈퍼한 상황을 가져올 것 같다는 예시겠죠? 아빠 믿어봅니다. 아빠 들어왔어. 아빠, 뭐 가져왔니? 아빠? 설마 밥하고 물 가져오셨어요? 아빠? 아빠 뭐가... 물 세 개요? 밥 두 개요? 파더? 이 상황에서 물하고 밥? 야, 물 밥은 진짜 썩어 <laughs> 썩어나네. 야, 물 밥은 썩어난다 지금. 아, 근데 얘네가 아픈 것만 나면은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물 밥 썩어납니다. 일단은 파티를 한번 열죠. 다 줍니다. 어. 아, 여기서 메리제인은 상태가 아주 괜찮아 보인대. 진짜? 돌로리스는 밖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했어. 가출각 잡네요, 엄마가. 어, 엄마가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싫은 거야. 어머니 그냥 가출각 잡습니다, 지금. 웃기지 마. 무슨 상태가. 일단 티미를 보내야겠네요, 티미를. 오늘 아침에 맑은 방사능 공기를 좀 마시려고 문을 열었더니 앞에 여행 가방이 놓여있더군. 안 먹어. 방금 누가 기침했는데. 일단 지금 바이러스가 옮으면 안 되니까 어... 티미가 상태가 매우 좋은데 티미가 약을 좀 가져오면 진짜 이거, 이거만한 것도 없는데. 일단 아빠만 밥 주면 되고. 어, 아빠만 밥 주죠. 아빠만. 아빠 밥 줘. 자, 티미다. 방독면. 티미한테 모든 걸 건다.
야, 아빠 지금 이거 바이러스가 양쪽에, 어? 우랜섬 좌바이러스야 지금. 괜찮겠지? 우리 아빠 잘 살아남겠지? 어, 아버지가 지금 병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아빠 밥 줍시다. 아빠 밥 주고. 군에서 또, 또 다른 방송을 하기 시작했다고. 잠깐만. 군은 현재 거주하는 곳의 주소를 지도에 남겨야 할 것이며 버스 정류장에 특별히 표시를 해놓아야 할 것이라고 그랬어. 표시는 카드로 하라고 하더군. 야, 카드가 이때스요? 군이 버스 정류장에 카드를 꽂아놓으면은 그쪽을 위치로 잡고 온대요. 야, 카드가 이걸? 카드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야, 설마 구출각인가 이거 지금? 카드를 정류장에 놓고 왔어. 좋아. 일단은 우리 위치를 표시를 했습니다 지금. 포커가 이거 썼다고 없어진 것도 아니야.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슬슬 이제 각이 오고 있는데 지금 어, 물 다 주고 아빠 밥 주죠. 아빠 무슨 계속 배고프나, 계속 배고프네. 아빠는 지금 세 턴 동안 계속 배고파 지금. 지가 가져온 거 다 먹네. 뭐야 이거. 빨간 머리의 여자애가 찾아왔는데 여자의 체스판과 내 총을 교환. 저리 가세요. 여자의 살충제와 총알을 교환. 나 총알이 없지. 어, 그냥 가라. 어, 그냥 가세요. 잡상인 빠염. 뭐야! <laughs> 아니 엄마! 얘는 왜 이래? 딸이 미쳤어. 엄마! 괜찮아, 괜찮아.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우리 입이 하나 줄었을 뿐이야. 티미가 약만 가져와서. 기다려봐. 어, 괜찮아, 괜찮아. 티미가 약만 가져오면은 메리제인, <laughs> 이거 설명 졸라 웃기네. 메리제인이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했어. 어, 괜찮습니다. 딸 가출한다고? 아니야. 밥 줄게. 아픔 미침. 미친 애는 밥 주면 됩니다. 어, 밥 줍시다. 미쳤으면 밥을 먹으면 돼. 근데 왜 티미는 안 오지? 티미가 와야 되는데. 오, 딸 졸라 무서워. 막, 막 여기 걸려있는 막 총 쏠 것 같아, 막. 오, 졸라 무서워, 지금. 아빠도 탈진이네요, 지금. 밥 먹이십시다.
방금 뭐 떴는, 어? 팀이다. 오! 야, 티미가 약 가져왔어! 야, 티미가 약 가져왔어! 나이스! 와우! 야, 근데 이거 미친 게 약으로 고쳐지나? 티미가 밥 네 개 가져왔습니다. 티미가 밥 네 개 가져왔고, 물 네, 야, 미쳤다. 야, 티미 미쳤네. 야, 갓팀이네. 야, 밥 네 개, 물 네 개, 약, <laughs> 약에 다 가져왔네. 하지만 이미 돌아왔, 돌아왔을 때 어머니는 없었지. 일단은 목마름, 배고픔, 밥, 밥하고 물은 썩어납니다. 지금 다 줘, 다 줘. 한번 다 주고 약까지 줘. 탐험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버텨봅시다. 이 약으로 미친 게 좀 풀려야 되는데. 아니야. 건강한 미친 애가 됐어. 미친 건 똑같은데 건강해졌을 뿐이야. 건강한 미친 애가 됐어. 아니 이런, 더 무섭잖아. 그러면은 티미는 밥을 줘. 일단 티미는 밥을 주고, 티미는 밥을 줘. 건강한 미친 애가 됐습니다 지금. 얘가 빨리 나야 되는데. 남은 물자들을 확인해봤는데 큰일이야. 어... 야, 이것도 진짜 너무하다. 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구조해서 인근 건물로 인솔했는데 그곳에 물자가 있대. 그러니까 애들하고 선생님 그 그룹이 먹을 물자를 훔쳐오자고 하는 건데 그러지 말자. 어. 내가 아무리 어, 궁핍하더라도 어, 그러면 안 되죠. 물론 밥이 두 개 있었으면 나갔을 겁니다. 어. 그치. 당장 물자가 필요하도 남에게 피해를 줄 순 없지. 어. 왜냐면 나는 물자가 많기 때문이지. 어... 오, 오! 미친 거 풀렸네. 야, 메리제인이 부활했다. 메리제인 부활했어. 역시 밥심이군. 일단 팀이랑 아빠를 밥을 주고, 요번에 메리제인이 나가야겠다. 메리제인이 나가자. 메리제인. 물방울 소리. 이거는 책으로 막습니다. 근데 아빠가 안 나가면 미치는데. 아, 아빠 어떡하지? 아빠를 내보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아, 아빠 어떡하냐. 아빠 어떡, 아빠를 내보낼까 딸을 내보낼까 지금 고민이 되는데, 일단 물은 많으니까 물 다 주자. 물 다 주고. 아, 여기서가 아마 제일 큰 결... 어? 아, 어차피 못 가네. 아빠 못 가네. 메리제인밖에 못 가네요. 그러네, 그러네. 메리제인 나갔다.
아빠 아직까지 미치지 않았어. 어, 아빠 괜찮습니다. 테, 테드 상태 좋아요. 탈진도 풀렸습니다. 티미만 이제 좀 회복하면 되는데 메리제인이 약을 가져와야 돼. 일단 약이나 자물쇠 이런 거. 그리고 군부대에서 빨리 라디오가 흘러나와야 돼. 일단 티미는 피곤하니까 밥 줍시다. 밥 먹어. 밥심이다. 그러니까 아빠가 미치면 안 되는데. 다행이야. 아빠 무사해. 와, 진짜 티미만큼의 그 포스를 뿜으면서 이제 메리제인이 좀 아이템을 가져오면 좋아. 다시 티미 밥 한번. 티미야. 뭐야 이거. 통조림 두 개를 걸고 카드게임? 꺼져 꺼져. 지금 그럴 상황 아니야 지금. 너희 집에 가. 너희 집에 가라고! 어디 잡상이 같은 게 지금. 목마름 탈진 피곤. 목마름 피곤. 도박은 끔찍한 거야. 어, 이거 짜르보이요. 짜르보이. 어, 짜르보이입니다. 짜르보이. 저 일단은 라디오에서 방송이 흘러나오길 주파수 채널에서 계속 바꿔보... 오! 야, 나 진짜 구출되나? 예전에 이거 나 이거 총, 총 없어가지고 이거 안돼 안돼. 야, 근데 이거 그거 아니네. 총으로 자기 위치를 표현하라는 게 아니고 화기를 다 버리라고 명령한 거야. 총 버리지 말자. 총 버려야 돼? 구출 작전이 지연되고 있는데 내가 갖고 있는 총을 버리래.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총 버리면은, 아, 구출되려면 버리긴 해야 된다고? 그럼 집을 지켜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버려야 된다고? 버려봐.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어. 야, 잠깐, 이거 그러면 구 방어 물자가 하나도 없는데. 강도 같은 거 들어오면 이제 납치당합니다. 야, 군 이 상황에서 소총을 가져가냐, 이런 쓰레기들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테드 피곤, 탈진 피곤. 밥 먹어 밥 먹어. 밥 많아. 어, 밥 먹어. 큰일 났다. 전등 고장났다. 어떡하지? 이거 둘 다 미칠 것 같은데 느낌이? 아, 큰일 났다. 제발. 안돼, 미치면 안돼. 제발. 오, 다행이다. 무사해 무사해. 어, 무사해 무사해. 아, 무사해. 야, 이거 미친. 그러면은 약 썼으면 이거 꽁으로 날린 거 아니야? 이거 너무한데? 어, 나 이거 당연히 미치는 줄 알았는데 안 미쳤네요. 그냥 탈진이 됐을 뿐이야. 어.
어, 탈진이는 탈진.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밥하고 물 먹이면 돼. 티미는 풀이 죽어있어. 대화를 좀 해서 기운을 북돋아주는 게 좋을 거야. 아, 뭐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죠. 어, 메리제인밖에 믿을, 메리제인 왔다. 뭐야, 뭐가 좋았어? 설마 너도 밥? 제인아, 너도 밥? 야, 너 설마 밥 가져왔냐? 물하고? 아니, 야, 좀. 뭐 가져왔어? 물 한 개. 총알, 아, 총알 가져왔네. 총알하고 손전등. 아, 근데 방어물자가 없어. 방어물자가 없어. 아, 방어물자가 없어. 잠깐만. 일단 밥을 다 줘. 보낼 수 있는 애가 없네. 아, 큰일났다. 쥐가 나왔어. 쥐가 나왔는데 이 쥐가 병만 안 옮기고 그냥 내 보급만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막을 게 없어요, 지금 쥐를. 제발 병 걸리면 안 돼. 아, 다행이다. 병 안 걸렸어. 병 안 걸렸어 지금. 아마 밥 하나 없어졌겠지. 괜찮아, 괜찮아. 이, 이 정도 괜찮아요. 손전등은 그 강도들이 들어올 때 방어물자는 아닐 거야 아마. 어. 일단 메리제인 밥, 메리제인 밥 줘. 어, 밥이 좀 많이 줄었다? 너무 안심하고 많이 먹였나? 메리제인은 늘 기운찼지만 요즘은 꽤 우울해 보여. 일그러진 메리제인의 얼굴을 조금이라도 풀어주기 위해서 대피소 주변을 좀 걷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방사능이 지금 방사능이 지금 이거 아니, 이거 안, 안 해야 되지 않나? 우울증에 걸리면 애가 미치나? 아니면 밖으로 나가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납치당해? 알았어, 알았어. 안 돼! 집에 있으라고! 아니! 아니, 미쳤잖아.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와, 나가서 지금 볼 사람도 없어. 전화를 받을 사람도 없어요, 지금. 아, 내가 걷게 할걸. 아, 괜찮아. 오, 아빠도 미쳤어. 아빠 양말이 왜? 야, 미침도 전염이 되냐? 이거 어떡하지? 아빠도 미쳤네. 어?
<laughs> 어, 총체적 난국이네. 어. 아빠도 미쳤습니다. 어. 괜찮아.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 일을 어쩐다? 버텨. 일단 버텨. 아, 왔다. 슬슬 왔다. 아, 아, 오셨다. 내가 이게 불안했던 거야. 아, 지금 이게 없어. 야, 밥 다 가져가지 마라. 제발. 딸 납치당했다. 메리제인 납치해갔어. 나이스. 입 하나 줄었어. 괜찮아. 야, 만약에 티미를 데려갔으면은 미치지 않은 애를 데려가서 되게 아까울 뻔했는데 그나마 미친 애를 데리고 가서 저는 이득이에요. 좋습니다. 어, 좋아요. 괜찮아. 좋아. 아까울 뻔했어. 좋아. 바퀴벌레 책으로 막는다. 아빠가 정신을 차려야 돼 지금. 부성 어디 갔어? 부성. 어? 아빠가 지금 어? 정신 차려야 된다고. 아빠 정신 차려. 물 먹어 물. 냉수 먹고 속 차려. 정신 차려 아빠. 물 먹어 물. 야, 삼십팔 일을 버텼는데 이거는 며칠을 버티는 게 아니고 구조 될 때까지 버티는 거예요. 어. 야, 이제 군부대 안 오냐? 이제 올 때 되지 않았니? 물 먹어 물. 아, 미쳤다. 아, 또 강도들. 아, 아, 강도 왔다. 아. 야, 그냥 내가 밥 줄 테니까 가, 건들지 마. 아, 티비. <laughs> 티비! 어, 안 돼. 티비 나갔어. 오, 잠깐만, 뭐야. 군대가 메시지를 보냈어. 우리 중 한 명이 자기들을 만나러 와야 한댔지. 지금 나갈 사람도 없다, 이 미친. 사십 일. 오, 아빠 꿋꿋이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미쳤는데 잘 버티고 있어, 지금. 계속 먹여. 탄약이 사라져버렸어. 탄약을 찾아야 돼. 손전등.
좋아, 탄약을 찾았습니다. 찾으면 뭐하냐고. 밥 먹어. 아, 진짜 강도, 아, 진짜 강도 쓰레기들. 부모욕도 하고 있어, 이 새끼들이. 아.